테슬라 이사회 의장인 로빈 덴홈이 지난 육 개월 동안 회사 주식 일억 구천팔백만 달러 상당을 매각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매각은 작년 여름에 설정된 사전 거래 계획의 일환으로 이루어졌으며, 이는 자동차 제조업체의 미래에 대한 내부 신뢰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덴홈의 테슬라 주식 평생 수익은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부여된 옵션 덕분에 현재 오억 삼천만 달러를 초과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주당 단 이십사 점 칠삼 달러에 만 이천 개의 옵션을 행사한 후 즉시 이를 주당 이백칠십 달러 이상에 매각했습니다. 비평가들은 이러한 내부 매각이 신뢰 부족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투자자 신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매각 시점은 앨런 머스크가 트럼프 행정부와 관련된 시기와 맞물렸으며 일부는 이를 테슬라 자동차 판매 감소와 연결짓습니다. 이 기간 동안 테슬라의 일 분기 이익은 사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며 회사 성과에 대한 우려를 더했습니다. 뉴욕시 감사관인 브래드 랜도와 같은 비평가들은 이러한 매각이 테슬라의 미래에 전적으로 헌신하는 의장의 이미지를 훼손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이사 보상 구조를 주주 이익에 부합하며 업계 최고 수준의 성과를 반영한다고 옹호합니다. 이 논쟁은 내부 거래 계획과 대중 인식 간의 미묘한 균형을 강조합니다. 로빈 덴홈의 주식 매각은 내부 신뢰와 테슬라의 향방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테슬라가 판매와 이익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동안 모든 시선은 리더십과 시장 성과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변화하는 전기차 산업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기대해 주세요.